최근 팬 커뮤니티는 유연석과 채수빈의 관계에 대해 한껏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유연석이 한 인터뷰에서 채수빈의 사진을 찍는 것을 특히 좋아한다고 인정하면서부터입니다. 단순히 동료로서의 우정일까요? 아니면 팬들이 의심하는 사랑의 힌트일까요? 인터뷰 중 유연석은 채수빈과 함께 작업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에 대해 묻자 뜻밖에도 그녀의 사진을 찍는 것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채수빈은 카메라 앞에서 매우 자연스럽고 빛나는 사람이다. 그녀의 사진은 항상 따뜻하고 아름답게 나온다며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 발언은 즉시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채수빈은 인터뷰 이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유연석이 직접 찍은 것으로 알려진 얼굴 클로즈업 사진을 게시하며 유연석처럼 조용하고 사려 깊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 라고 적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달콤한 미소와 밝은 표정을 보며 이 두 사람 사이의 특별한 분위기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팬들은 곧바로 채수빈이 올린 사진 속 배경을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사진 배경이 두 사람이 함께했던 촬영 장소와 유사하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협업 이상의 관계가 아닐까 하는 의문을 증폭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또한 유연석이 사진을 찍을 때 그녀를 돌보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면서 팬들은 두 사람이 단순히 사랑스러운 동료일 뿐만 아니라 더 깊은 관계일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유연석의 사진 촬영 습관은 팬들에게 또 다른 화제를 제공합니다. 그는 평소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번에는 유독 채수빈에 대한 언급이 많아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특히 두 사람 사이의 눈맞춤 순간이 담긴 사진은 팬들에게 더 큰 설렘을 안겼습니다. 이러한 디테일들은 팬들 사이에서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를 암시하는 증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에스엔에스 활동은 서로를 향한 은근한 애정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팬들의 상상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연석과 채수빈의 끈끈한 케미와 그들 사이의 따뜻한 순간들은 팬들에게 계속해서 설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카메라 앞에서 빛난다는 유연석의 말은 그의 솔직한 감정을 담고 있는 듯합니다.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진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팬들은 이들의 케미를 보며 다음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사진과 인터뷰가 계속해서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가운데 과연 이 모든 것이 사랑의 힌트인지 아니면 단순히 특별한 동료애인지 궁금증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유연석과 채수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순간의 인터뷰에서 시작해 팬들의 상상 속에서 커다란 사랑 이야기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들 사이에 어떤 감정이 숨어 있는지는 당사자들만 알겠지만 분명한 것은 이들의 케미가 사람들에게 기쁨과 설렘을 안겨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이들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최근 유연석과 채수빈의 팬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유연석이 한 인터뷰에서 채수빈의 사진을 찍는 것을 특히 좋아한다고 밝히며 팬들의 궁금증과 상상력을 자극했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취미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사랑의 힌트일까요? 유연석은 최근 인터뷰에서 채수빈과 작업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에 대해 묻자 의외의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저는 그녀의 사진을 찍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채수빈은 카메라 앞에서 너무 자연스럽고 빛나는 사람이라서 항상 따뜻하고 아름다운 사진이 나옵니다라며 솔직한 감정을 전했습니다. 이 발언이 공개되자 팬들은 곧바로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유연석의 진심 어린 칭찬에 팬들은 그의 말 속에서 단순한 우정 이상의 감정을 발견하려는 모습이었습니다. 이후 몇 시간 만에 채수빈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유연석이 찍은 것으로 알려진 클로즈업 사진을 게시하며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그녀는 사진과 함께 유연석처럼 세심하고 조용한 사람을 좋아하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요? 라는 재치 있는 글을 남기며 팬들의 설렘을 더했습니다. 사진 속 그녀의 밝은 미소와 행복한 표정은 팬들에게 특별한 느낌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게다가 팬들은 이 사진의 배경이 과거 촬영장에서 찍힌 다른 사진과 비슷하다는 점을 발견하며 더 많은 추측을 낳았습니다. 유연석이 그녀를 특별히 챙겼다는 증거일까요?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케미를 응원하며 이 둘은 정말 잘 어울려요. 사랑의 힌트가 확실해 보이네요. 라고 말하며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그저 동료일 뿐이에요. 깊게 생각하지 말아요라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였습니다. 한편 열정적인 팬들은 과거 두 사람의 인터뷰와 공개된 사진들을 샅샅이 뒤지며 유연석이 채수빈을 바라보는 눈빛이 평범하지 않다는 결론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게 단순한 취미일까? 두 사람의 비밀이 곧 밝혀질까? 와 같은 글들이 속속 올라오며 팬들의 관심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유연석 채수빈, 사랑의 힌트, 꿈의 커플 같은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오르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대중의 호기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인터뷰와 몇 장의 사진에서 시작되었지만 대중과 팬들의 상상력은 이미 멈출 줄 모르고 있습니다. 유연석과 채수빈이 실제 커플이든 아니든 이들의 케미스트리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설렘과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진실은 시간이 지나야 밝혀지겠지만 지금 이 순간 팬들은 이 두 사람이 만들어내는 특별한 분위기를 즐기며 그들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사랑의 신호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멋진 동료일까요? 앞으로의 이야기가 더 궁금해집니다.